오늘은 시바이누 프로젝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이 본 토큰이 정말 큰 역할을 하게 돼서 이걸 말씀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이 시바이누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처음에는 그저 도지킬러라는 타이틀로 장난처럼 만들어진 밈코인에서 시작해서 이제는 자체적인 생태계를 갖춘 강력한 프로젝트로 자리를 잡아가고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고 계실 텐데요. 이 시바이누 생태계에 시바리움이 자리 잡고 있죠. 이 시바리움에 본토큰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앞으로 이 본토큰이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시바이누의 프로젝트의 핵심 인물인 대장 쿠사마 시토시가 최근에 이 본토큰에 대한 중요한 언급을 했습니다. 이 쿠사마는 본토큰이 앞으로 다가올 시바이누의 미래에서 빠질 수가 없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이 본토큰은 단순한 디지털 자산의 개념을 넘어서 시바이누의 생태계의 다양한 플랫폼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다 했습니다. 여기서 이 중요한 점은 본토큰이 단지 staking이나 이터니티에서 사용되는 자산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이 시바이누 생태계에서 정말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주목해야 될 부분이 이 시바스왑에서 토큰을 보유한 사람들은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혜택은 바로 이 거버넌스에 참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본토큰을 보유한 사람들은 시바이누 프로젝트의 개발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의사결정 과정에 직접 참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새로운 개발이나 업데이트 프로토콜을 변경 등 중요한 사항에 대해 이사의 주주처럼 투표할 권리를 얻게 되는 건데요. 이건 정말 단순한 투자자가 아니라 실제 프로젝트의 발전에 기여하는 중요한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또 한 가지 더, 본토큰은 시바이누 레이어 투 블록체인 솔루션인 시바리움의 공식 가스 토큰으로 사용될 예정인데요. 이 부분도 매우 흥미로운데 시바리움은 생태계 확장성을 높이고 거래 비용을 줄이기 위해 설계된 블록체인입니다. 이 본토큰이 가스 토큰으로 사용되면 시바리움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거래나 게임에서 필수적으로 사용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본토큰의 수요는 증가하게 되고 그 중요성은 더욱 커지게 될 것이죠. 이런 점이 이 시바이누 커뮤니티에서 매우 중요한데, 바로 시바이누 커뮤니티는 다른 커뮤니티보다 더 활발한 참여로 정말 유명합니다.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수많은 커뮤니티 구성원들이 이 시바이누 프로젝트의 성장과 발전에 큰 기여를 하고 있다는 걸 아실 겁니다. 이 쿠사마는 이러한 커뮤니티의 큰 지지를 바탕으로 본토큰을 통해서 보유자들을 마치 주주처럼 거버넌스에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는 건데, 지금 이 쿠사마의 거버넌스가 중요한 게 바로 이 커뮤니티와 생태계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중요한 행사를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다가올 정말 중요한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죠. 바로 십일월 구일에 열릴 시바콘 행사입니다. 이번 시바콘에서는 시바이누의 성장 발전과 주요 발표와 토론이 예정되어 있으며, 본토큰을 들고 있는 커뮤니티의 주주들이 직접 이 시바콘 행사에 참여해서 이 프로젝트의 방향과 논의를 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얻게 되는 거죠. 특히 이 마케팅 대장인 루시는 이번 행사의 중요성을 여러 차례 강조하면서 커뮤니티 구성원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줄 것을 말하는데, 이 십일월에 예정된 시바콘은 단순한 모임이나 이벤트가 아니라 바로 이 시바이누의 프로젝트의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이 자리에서 이 시바이누의 프로젝트 핵심 인물들이 앞으로 나와서 계획과 전략을 발표할 것으로 생각이 들고, 이번 행사에서는 개발진들과 커뮤니티와의 소통을 통해서 생태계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이번 시바콘에서는 시바리움과 같은 주요 프로젝트의 최신 개발 상황이 공개될 예정인데, 시바리움은 생태계 내에서 중요한 확장성 솔루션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이와 관련된 최신 기술적 진보가 이번 행사에서 공유될 겁니다. 이런 기술적 발전은 생태계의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뿐만이 아니라 전체 시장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결국에 이 시바콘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시바이누의 미래에 만들어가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이 행사를 통해서 시바이누의 프로젝트의 장기적인 비전과 전략이 명확히 제시될 예정이며, 이는 투자자들과 커뮤니티의 구성원들에게 미래에 대한 신뢰를 높여줄 중요한 자리가 될 것입니다. 이런 요소들이 결합돼서 다가올 미래에는 성공과 가치를 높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아, 우리 시청자분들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셔야 제가 다음 내용으로 빠르게 넘어갈 겁니다. 이 내용은 시바이누의 모든 지표들이 큰 상승을 가리키는 중요한 상승 모멘텀들이 나와서 빠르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우리 시바이누의 하락이 끝나고 있다는 생각이 자꾸 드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여러 가지 알아보고 있는데, 크게 눈에 띄고 있는 뉴스가 정말 많이 올라오고 있는 기사가 바로 이 시바이누가 크게 상승을 할 거라는 뉴스가 정말 많이 있다는 점입니다. 그 중에서 지금 상당히 크게 상승을 할 수 있는 패턴이 포착이 되어서 말씀드릴게요. 이 시바이누 차트와 시장 방향을 보면 매우 흥미로운 신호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주목해야 될 점은 하락세기형 패턴입니다. 이 패턴은 폴링 웨지라고 불리는 패턴인데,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하락을 이어오다가 점차 폭이 좁아지는 형태로 나오면서 그 이후에 강력한 상승 반전을 예고하는 패턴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이 시바이누 차트에서도 이 패턴이 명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시바이누의 가격이 더 이상 크게 하락하지 않고 곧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이 패턴은 상승 신호로 신뢰할 만한 패턴 중에 하나로 여겨지는데, 특히 주식이나 코인 시장에서 자주 나오는 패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증거에는 알에스아이의 상승 divergence입니다. 최근 이 시바이누의 경우 가격이 하락하거나 이렇게 횡보하는 동안 이 알에스아이가 오히려 상승하는 움직임이 포착이 된 건데, 이 현상은 매도 압력이 줄어들고 매수세가 강력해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특히 이 알에스아이에서 divergence는 강력한 상승 신호로 해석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이 세 번째로 on-chain 데이터인데, 현재 중요한 저항선에 매우 근접해 있는데, 이 저항선은 매물대가 형성된 구간으로 이 지점을 돌파하면 강력한 상승 모멘텀이 나올 수 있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특히 이 저항선을 돌파하게 되면 새로운 매수세가 유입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 시바이누 가격이 크게 오를 수 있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리고 상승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이죠.
물론 이 암호화폐 시장은 매우 변동성이 큰 시장이기 때문에 이러한 기술적 분석이 반드시 현실화된다고 장담을 할 수는 없지만 이런저런 관점을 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의 분석을 종합해보면 시바이누의 상승 가능성은 기술적 분석 측면에서 매우 높게 보이고 있고, 그리고 이 하락세 기업 패턴과 상승 divergence가 겹쳐져 있고, 이 on-chain 데이터 역시 중요한 저항선을 돌파 후 큰 상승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alt장이 오면 시바이누는 단기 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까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지겹고 현재 비트코인이 어디로 갈지 어렵지만 코로나 때도 서킷 브레이커가 나오며 정말 힘들었을 때 이 시장은 한 달 만에 회복을 하고 이 비트코인은 팔천이 넘는 가격으로 올라가고 코스피도 이백을 넘어서 엄청난 회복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곧 다가올 불장은 우리 시바이누가 이십일 년 팔월에 보여주었던 미친 상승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조금만 더 참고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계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저 역시 몇 년 전만 해도 밤잠을 설치며 큰 손실을 경험하고 인생을 포기할까 고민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시 일어섰고 빌렸던 돈을 모두 갚고 매매를 통해 수익을 내며 유튜브 방송까지 시작할 정도로 회복했습니다. 저는 회사 동료의 권유로 처음 코인에 투자에 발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그 동료가 코인으로 큰 수익을 내는 모습을 보고 처음에는 의심했지만 실제로 현금화하는 걸 목격한 후 저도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작은 금액으로 시작했지만 수익을 내는 것을 보고 점점 큰 욕심이 생기게 되었고 결국에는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고 퇴직금까지 중간 정산해 큰 돈을 코인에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는데요. 불법 유료 리딩방에 들어가 큰 수익을 꿈꾸며 모든 걸 쏟아부었지만 여러 번의 손절 끝에 거의 모든 돈을 다 날리고 말았습니다. 그제야 정신을 차리고 차트 공부를 시작했고 다시 매매를 시작한 끝에 빌린 돈을 모두 다 갚고 큰 수익을 얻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저처럼 힘들지 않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믿을 수 있는 정보를 드리고 싶은데요. 이번에 제가 정말 여러 곳에 방문하고 공부하며 알게 된 코인은 바로 알더블유에이 밈코인입니다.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블랙록이 출시한 실물자산 토큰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이 알더블유에이 코인. 이 코인은 디지털 자산과 전통적인 금융시장을 연결하려는 시도로 부동산, 채권, 예술품 등 실물자산을 토큰화하여 블록체인에서 거래를 할 수 있게 합니다. 이 알더블유에이 코인의 주요 장점은 부동산이나 예술품 같은 비유동 자산을 누구나 쉽게 접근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탈중앙화 금융 서비스 디파이와 결합하여 실물자산을 담보로 대출을 하거나 거래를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바로 디파이 사용 사례를 더욱 확장해 새로운 금융 서비스의 세계를 열어줄 활로가 될 것입니다. 이 개인 투자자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부동산, 예술품, 채권, 귀금속 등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 알더블유에이 코인을 통해 열리게 됩니다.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가 생긴 거죠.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알더블유에이 밈코인인데요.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지만 최근 비트코인의 큰 하락 속에서도 알더블유에이 코인들과 밈코인은 회복이 빠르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하반기에 급상승하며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종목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매주 로또 사시는 금액으로 이 종목에 투자해보세요. 이 밈코인 특성상 수천 퍼센트의 상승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적은 금액이 큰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오천 원이 오천만 원, 만 원이 일억이 되는 순간을 말이죠. 이번에 제가 입수한 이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정말 중요합니다. 집중해주세요. 현재 업비트에서 상장된 이후 이렇게 지속적으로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래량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는 매도 물량보다 매수 물량이 꾸준히 유입되고 있다는 신호로 매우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된다면 단기간 내에 수천 퍼센트 이상의 큰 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소통하시며 접근하시면 큰 수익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결단을 내릴 때입니다. 지금 공일공 오칠구팔 오구구사, 공일공 오칠구팔 오구구사 종목이라고 문자 주세요. 제가 정말 어렵게 구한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기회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불장에 큰 상승을 줄 수 있는 것은 바로 밈코인과 알더블유에이가 주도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도 저처럼 다시 일어설 기회를 잡으셔야 합니다. 코인으로 큰 돈을 버는 사람들이 부럽지 않으셨나요? 이제 여러분들도 제가 보내드리는 정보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홈쇼핑이나 온라인 쇼핑을 하다가 살까 말까 고민하다 매진돼서 못 사셨던 경험 있으시죠? 고민은 기회를 놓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셔서 이 내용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저 이루다가 여러분의 성공의 길로 안내하겠습니다.